네, 안녕하십니까. 체취남의 주무관입니다. 코로나19가 시작되면서 제가 집에서 홈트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지금 좀 꽤 됐죠? 홈트를 한 지가. 제 방에 운동기구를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 이 좁은 공간에서 어떻게 운동기구를 활용할 수 있는지 한번 공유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함께 보시죠. 네, 이곳이 제가 운동을 하는 제 침실이고요. 보시는 것처럼 침대와 이 장롱 사이에 이 공간에 제가 운동기구를 하나씩 하나씩 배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자, 보시죠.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 의자가 인클라인 벤치인데요. 자, 이렇게 조절이 되고요. 소리가 좀 나는데 조절이 되고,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여기 원판을 끼워서 익스텐션 운동, 레그 익스텐션도 할 수 있고 레그 컬 운동도 할 수 있는 되게 아주 유용한 운동 벤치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보시면은 제가 이 원판을 여기다가 다 끼워 놓았는데요. 원판을 여기다 끼웠는데 원래 이 용도가 원판을 꽂는 용도는 아니에요. 사실 원판을 꽂는 게 아니라 딥스를 하기 위한 손잡이인데, 제가 요게 요 딱 그 거리를 하니까 딥스 할 수 있는 그 폭이 나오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차라리 그냥 원판을 꽂아서 보관해야 되겠다 싶어서 원판을 꽂아 놓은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덤벨이 또 필요하죠. 덤벨이 필요한데 덤벨을 막 잔뜩 사기에도 또 이제 보관하는 것도 그렇고 공간성에서 제가 좀 공간이 넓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무게조절 할 수 있는 무게조절 덤벨을 구입을 했습니다. 되게 간단하게 무게를 착각착각 돌려서 12kg, 8kg, 4kg 이렇게 이건 4kg 단위로 조절할 수 있는 무게조절 덤벨이 되겠고요. 여기에 이제 4kg니까 좀 더 섬세하게 무게 조절하고 싶을 때는 2kg짜리 이제 자석 원판이 또 별도로 판매를 해서 그걸 구입해서 붙여서 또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고, 제가 그리고 여기 턱걸이를 하기 위해서 맨 위에다가 요 J컵이 위에도 있고 아래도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약간 좀 휘었어요. 처음부터 좀 휘어가지고, 근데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그럼 새 걸 하나 더 보내주시겠다 하셔서 이 새 거를 하나 더 받은 거는 아래다가 놓고, 사용하는데 문제는 없더라고요, 휘어서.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로 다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여기 매달려서 제가 풀업을 하고 있고, 또 여기 보시면 요 케이블도 제가 있어서 케이블 하나 이거 싸게 샀거든요. 여기다 케이블을 설치해서 아래 보시면 요 짝그립이라고 하죠. 예, 짝그립 이렇게 종류별로 좀 사놓고 요걸로 등 운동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로프도 사 놓았습니다. 바는 이거 보시면은 이지바랑, 와, 이게 좀 심상치 않죠, 이게. 예, 저 세월의 흔적이 보이는데, 이건 아마 제가 옛날에 대학교 때 20살인가? 이때 산 것 같아요. 그래서 엄청나게 오래돼가지고 이게 크롬이 다 벗겨졌어요. 벗겨졌는데 이거 보면은 좀 옛날 생각도 나고 정신무장도 되고 해서 버리지 않고 여기 딱 배치해 놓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중량봉을 안 사고 경량봉을 사용하는데 그 이유가, 이 원판들 보시면 이 주황색 원판들 이거 다 옛날에 제가 사서 사용했던 가정용 원판인데, 애초에 이 원판이 경량봉 전용으로 나온 조그만 홀 있잖아요. 경량봉 그 원판이라서 이거 버리기가 아까워서 그냥 봉 자체를 또 얇은 걸 사서 추가적으로 나머지 원판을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요거 있으면 웬만한 거는 프리 웨이트는 할 수 있더라고요. 굉장히 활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운동하는 영상이나 방법 같은 건 제가 앞으로 차근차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번에 유산소 운동기구 한번 보시겠습니다. 유산소 운동기구는 이렇게, 예전에 제가 elliptical 소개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. 조립하는 거, 그 예전 영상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elliptical을 제 방에 놓았고, 이거 진짜 강력해요. 예, 선풍기인데, 서큘레이터인데 엄청나게 강력해서 운동할 때 진짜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elliptical로 유산소 운동을 하고요. 이번에 이렇게 태블릿 PC를 스탠드에 거치해서 유산소 운동할 때 영상을 보거나 운동할 때 음악을 틀거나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운동한 지가 진짜 몇 년 됐네요. 한참 됐네요. 네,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운동기구 체취남 주무관이 어떻게 살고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렸고요. 앞으로 다른 영상을 통해서 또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체취남의 주무관이었습니다.